생각보다 좀 묽게 됐네요. 진짜 담백해요. 다음엔 좀 더 두유를 조금 넣고 꾸덕하게 해봐야겠어요. 이거 불량품인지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100%로 충전해놓고 8시간 동안 슬립 모드 해놨어요. 이때 켰을 때 5% 이상 줄어들어 있으면 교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99%. 이제 사용할 수 있어요. 너무 좋아요. 4차 모임. 짠. 이걸로 두 번 마시면 1리터 마시는 거라고 물 열심히 마시라고 쌤이 주셨어요. 근데 이것보다 더 감동인 건 편지였어요. 제가 나중에 직장 상사가 되면 꼭 이런 상사가 되어야지 라고 생각했던 분이 이 분이거든요. 너무 좋아요. 샤인머스켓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요. 화요일도 화이팅!
전혀 조 샌드위치인지 모르게. 따뜻해요.
골드 레벨이라고 밤 고구마를 이렇게 깜짝으로 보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대박! 밤밤밤밤밤 고구마. 샤인머스켓 남은 거랑 얼린 바나나, 아몬드 잼. 너무 맛있겠다.
아몬드 잼은 바나나랑 얼린 바나나랑 먹는 게 저는 제일 맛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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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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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헤요.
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전기장판이 필수예요. 수요일 아침 마지막 머드 말차 스콘.
역시 이렇게 한 봉지 다 있는 건 위험해요. 다 먹었어요. 그냥 끊임없이 먹게 돼요.
라떼일까요? 아메리카노일까요?
망넛이네 밤고구마 에어프라이어에 튀겼어요. 맛있을 것 같아요. 맛있어. 달아요.
처음 크레마로 읽는 책은 살인자의 기억법. 이거 사준 친구랑 이거 읽고 같이 팟캐스트처럼 토론하기로 했어요. 이거 완전 좋아요. 됐다! 짠!
고구마랑 아몬드잼 남은 거 다랑 이건 귀리스콘. 이거 구워지는 동안 먹고 있었어요.
스타벅스 들려서 아침 먹고 가야겠어요. 저희 지금 집에 빵이랑 과일이 다 떨어져서 먹을 게 없어요.
머드 귀리스콘에 아몬드 우유 부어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여기 옷 입었네. 옷 갈아입었어요. 아이고, 보고 싶었어. 꼬마가. 언니가 얼마나 보고 싶었게. 꼬마기.
배고프니까 밥 먼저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지켜보는 꼬마기. 털이 많이 자랐죠? <laughs> 귀여워. 역시 머드는 얼빵이죠? 이거 먹고 꼬마기랑 산책도 하고 카페 가서 면접 준비할 거예요.
꼬마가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어? 꼬리 왜 흔들어? <laughs> 엄마 어디 갔어? <laughs> 어, 진짜 왔다. 대박. 진짜 왔네?
알아. 우리 까마귀, 우리 까마귀 귀여워요. 까마귀 날씨 좋아요. 기분 좋아요.
날씨 진짜 좋다. 어쩌고 어쩌고. 그래도 안 열어. 아파, 아파, 아파. 꼬마가 뭐 줄까? 뭐 먹고 싶어? 뭐 줄까? 뭐 줄까? 뭐 줄까? 먹으러 갈까? 가자, 가자. 먹으러 가자. 그래, 낳고 와야지. 어머.
<laughs> 뭘 줘? 엄마랑 오랜만에 카페 가요. 풀꽃. 풀꽃에 대해 글을 쓰고 있어?
시.
시? 시상이 떠올랐어?
고치고 있어.
고치고 있어? 대작이 나올 것 같아?
무슨 얼어 죽을 대작이냐.
<laughs> 얼어 죽을 쓸 수 있지.
이번 주 써갈 거야.
이 작가님 화이팅! 이 작가님 화이팅! 지금 새벽 4시에 면접 준비하고 있는데 꼬마기도 깼네요. 꼬마기 추울 것 같아서 깔아줬어요. 못 살아. 침대, 따뜻한 침대에 누워있지. 아니야, 긁지 마. 아직 4시야. 뭐해? 꼬마이 그만! 가자! 꼬마가 뭐해?
야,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 그린냅. 응, 좋아. 귀엽다. 근데 얘 진짜 사람 좋아하나 봐. 이렇게 경계심 없이. 내 선물을 탐내고 있어.
들어가고 싶은가 봐, 여기에.
헉, 맛있겠다.
우와, 내가 대나무로 먹으면 안 돼?
짜라란. 그래. <laughs> 드세요, 대나무.
나도 찍을래.
전 초록색으로 먹겠습니다. 블루보틀. 근데 사람 너무 많다. 드디어 먹어보는 블루보틀. 짠! 지는 라떼.